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연립방정식과 그리고 부정방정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연립방정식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자, 연립방정식을 보면 일단 1차식과 2차식, 2차식과 2차식, 그거에 대한 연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1차식과 1차식은 중학교 2학년 때 배웠기 때문에 1차식과 2차식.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많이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1차식을 2차식에 넣어서 구하는 거는 정말 많이 해봤단 말이지. 근데 처음으로 이제 개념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많이 이제 이렇게 이 부분을 배운다고 생각하면 되겠고, 제일 중요한 게 1차식과 2차식 할 때 또는 2차식과 2차식 할 때 1차식으로 만들어서 2차식에 대입한다는 그 패턴이 진짜 중요하다는 거야. 많이 봤지만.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이런 거 나와. 대칭식이 나오거든. XY가 이제 바뀌어도 상관없다는 부분이 대칭식인데 그걸 선생님이 좀 보여줄게. 걔가 좀 출제가 많이 돼. 그리고 이 다음에 또 이제 그 개념에는 부정방정식 그런 개념이 나오게 된다. 자, 그러면 우리 연립하는 거 한번 배워볼까? 자, 연필 잡아보시고 저하고 이제 칠판에다가 판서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런 거야, 이런 거. 자, 이거를 이제 연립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적어봐. 1차와 2차, 그 다음에 2차와 2차를 연립하는 패턴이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런 거야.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연립하라는 뜻이거든. 1차 방정식, 그 다음에 2차 방정식. 그러면 이걸 둘을 연립하라고 하면 1차 방정식을 2차 방정식 안에 넣어가지고 인수분해하거나 근의 공식을 써서 풀어버리면 된다 이거지. 간단하지? 그리고 이런 패턴이 또 나와. 자, 이렇게 한번 적어볼까? 자, 2차 방정식과 2차 방정식이 나오는데, 일단 패턴이 두 개가 나와. 인수분해가 되는 케이스가 있고 인수분해가 안 되는 케이스가 있고. 이해됐지? 인수분해가 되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얘가 1차 방정식이 두 개가 나오게 될 거야. 그러면 얘를 두 개를 여기 있는 2차 방정식 있지? 여기 있는 2차 방정식에 하나씩 대입해서 여기서 근 찾고 또 하나 근 찾아가지고 총 두 쌍의 근을 찾는다고 생각해주면 돼. 다시 말하면 인수분해 되는 형태는 1차 방정식 두 개 나오겠지? 그거를 밑에 있는 2차식에다 2차 방정식에 대입해서 근을 찾아준다 생각하면 될 거야. 그러니까 이런 패턴으로 푼다 이거지. 인수분해 되면 1차 방정식을 2차에다 대입하면 된다 그 말이니까. 자, 2차 방정식 두 개를 여기 있는 2차에다 대입한다. 그걸 기억하면 되겠어. 다음 두 번째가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가 있고 안 되는 형태가 있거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상수항을 소거하는 패턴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2차항을 소거하는 패턴이 있다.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상수항을 소거해가지고 뭐 인수분해 할 거거든. 그걸 다시 밑에 있는 2차에다 대입하든지, 아니면 2차항을 소거해가지고 2차 방정식에다 또 대입하는 그런 패턴이 하나 있어. 1차항을 만들어가지고. 그건 좀 이따 이제 살펴보도록 할 테니, 금방 했던 이 개념이 있지. 이 개념을 가지고 이제 문제 푼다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여기로 가면, 자, 대칭식. 자, 대칭식은 2차 방정식인데, 대칭 방정식이나 3방 방정식하고는 다른 거야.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볼게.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y가 둘이 더해가지고 마이너스 3 나왔다 치게, xy가 <clears throat> 2인 거야. 괜찮지? 근데 대칭이라고 그랬잖아. 여기 x하고 y를 x자리 y를 넣어도 되고 x자리 y자리는 x를 넣어도 상관없잖아. 즉 둘이를 자리를 바꿔도 마3과 2는 달라지지 않는다 이거지. 이런 식을 가리켜서 대칭식으로 이루어진 방정식, 2차 방정식 풀이라는 거야. 그럼 이거 해법이 어떻게 되냐? 잘 봐봐. 쉬운 게 뭐냐면 둘이 합해서 마3이고 둘이 곱해서 2라는 패턴을 어디서 봤단 말이야. 근과 계수관계지. 맞아. 근과 계수관계. 여기는 1차식을 여기다 대입해서 푸는 게 아니야. 알겠지? 그런 패턴으로 푸지 말고 해도 되는데 출제 의도가 그게 아니라고. 얘는 고3까지 가는 풀이기 때문에 이 풀이를 기억해놔야 돼. 자, 둘이 합해서 마3, 둘이 곱해서 2라는 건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의 패턴이거든. 그러니까 두 근의 곱과 두 근의 합으로 표현해가지고 이제 인수분해 형태로 해서 뭐 할 거야. 한번 봐봐. 자, 두 근의 합이 마3이라 하자. 그러면 선생님이 t에 관한 2차 방정식을 쓸게.
자, 미안. 두 근의 합이 3이라 할게. 그러면 여기는 마감 되겠지? 두 근의 곱은 2라고 할게. 그럼 여기 2 되겠지? T에 대한 2차 방정식을 작성하는 거야. 그리고 여기 있는 t는 t가 두 개 있잖아. t1, t2인데 하나의 t가 x, 하나의 또 다른 t는 y인 거야. 즉, 한 근이 x고 한 근이 y라 이 말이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t-2, t-1로 인수분해 갈 거야. 그래서 t가 만약에 2면 t는 나머지 t는 1인데 x가 2면 y가 1이라 이 말이지. 그러니까 둘이 합하면 뭐가 되냐면 3 나오잖아. 둘이 곱해도 2 나오는 거야. 이런 패턴이라고. 다음 두 번째가 <clears throat> x가 만약에 1이면 y가 2라 이거지. 자, 1 더하기 2 하면 3이고 1 곱하기 2도 2거든. 그런 거야. 그래서 두 쌍이 나와. 2,1, 1,2인 거야. 즉 t에 관한 2차 방정식을 작성해서 두 근을 xy로 봐라. t1, t2로 xy로 봐라. 그래서 t에 관한 2차 방정식 작성해서 인수분해 하시면 쉽게 답을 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t에 관한 2차 방정식 작성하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t에 관한 2차 방정식 작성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두 근의 합을 u라 둔다. 두 근의 합을 뭐라 둔다? u라 둔다. 두 근의 곱을 뭐라 둔다? v라 둔다. 그래서 우리는 uv 문제거나 t에 관한 2차 방정식 작성 문제거나 라고 해서 풀어주면 돼. 쌤이 이렇게 할게. t에 관한 2차 방정식 작성 문제는 uv로 푼다. u는 x 플러스 y, v는 x 곱하기 y. 알겠지? 이런 풀이 잘 기억해놨다가 조금 있다가 필수 예제 풀 때 좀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조금 이따 뵙도록 하죠. 고생했습니다.